안녕하세요. 초코집사 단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요거를 하나 준비를 했어요. 이게 무엇이냐면 캣닢 스프레이예요. 홈플러스에서 가서 사왔고요. 요거를 고양이가 평소에 사용하는 곳에 칙 뿌려주면은 어떠한 반응을 보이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약 200회 정도 뿌릴 수 있다고 하고요. 뒷면을 보면은 고양이가 좋아하는 허브, 벌써 관심이 갑니다. 초코가 벌써 왔어요. 흰색의 소재에는 사용을 피해주세요. 사용 전에 흔들어 가지고 뿌려주고, 그러면 뿌려봅시다. 저는 오늘 저 대리석 매트에다가 뿌려볼 거예요. 여기 원래는 요 매트에다 뿌리려고 그랬는데 이게 색깔이 변할 수가 있으니까 저기 대리석 매트에다가 뿌릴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해봅시다. 냄새나 벌써 막 찾아왔어. 근데 이거 어떻게 뜯는 거니? 됐다. 자, 흔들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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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가 좋아. 안 나오는데? 봐봐. 나오는 거야? 아니, 안 나와 이거. 아, 이제 나온다. 잠시만 일로 와봐. 초코, 초코 잠깐만 일로 와봐. 아이 새끼야, 가만히 있어. 뿌렸습니다. 자, 기다려봅시다. 너무 많이 뿌렸나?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죠? 고양이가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. 오, 냄새 나나 보다. 좋은가 보다. 앞모습을 보여주겠니? 괜찮아. 카메라를 옮기면 돼.
심신 안정에 도움이 되는 캣닙이라고 합니다. 저는 고양이가 아니라서 잘 모르겠는데 땅을 파. 어이구, 좋은가 봐. 어휴, 되게 좋아하네. 되게 좋아하는구나. 좋아요. 좋아요. 이거 짱인데? 어디 어디서만 냄새가 나는데 찾을 수가 없다. 딩글딩글 딩글딩글. 아이씨고, 멈출 수가 없어. 뒹구르는 걸 멈출 수가 없어. 도대체 이 냄새는 어디서 나는 것인가? <laughs> 이 효과가 좋은데요? 생각보다. 가루에는 별로 얘가 별로 관심을 안 갖는 것 같은데, 이거 스프레이에는 효과 직방입니다. 난리가 났네, 난리가 났어. 신났어. 그거는 네 꼬리란다. 갑자기 달려들어서 물면 어떡해? 캣닢 스프레이의 효과는 여기서 끝났나 봅니다. 고양이가 장소를 옮겼습니다. 냄새가, 뭐 갑자기 공격을 해, 이 새끼야. 야, 갑자기 공격하기 있게 없게야.
아직 안 끝났어. 허허. 야, 혼나? 혼나? 캣닢 반응은 여기서 끝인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. 초코 인사해. 초코 인사해. 그리고 인사는 그루밍으로 대신합니다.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. 안녕.